이거 이거 이거. 음, 베이비야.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돼지 안에 있대요.
유나, 올려. 아, 여기 하나 더 있네.
무서워. 그거 이거 받으세요.
코스트코에서 그거 봤었어?
예.
맞아요. 유나, 이거 사람들이 열어볼까봐 엄청 못 열어보게 탄탄하게 붙여놨네.
종이가 이거 하고 이제 하면은 시장이네.
냠냠. 유나, 이거 오픈해봐. One, two, three.
그,
여기 오픈.
가, 이거 마우. 호호호, 호. 와!
친구들!
이거,
걔가 제일 귀여워?
이거, 이거 내 시국이 하다 이거 한,
응. 짠.
시국을.
어, 친구들 있어?
그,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가 있냐?
하, 아, 아, 이거.